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금천구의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금천구의 행정사무 전반에 대한 현황을 파악하고 행정상 잘못된 부분을 수정해 행정 책임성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가 유월 구일부터 십칠일까지 구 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유월 구일 금천구청에서는 행정사무감사에 앞서 금천구의회 류명기 의장과 행정사무감사특별위원회 소속 의원 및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행정사무감사 개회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서울특별시 금천구의회가 업무에 대한 이천이십 년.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 걸쳐 추진한 금천구의 주요 업무 실태를 파악하고 작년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 중 처리가 미흡한 부분이 있는지에 대한 중점적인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첫날인 구일에는 관내 열 개 동 주민센터를 두 개 반으로 편성하여 방문하였습니다. 이번 동주민센터 행정감사는 코로나십구 대응에 총력을 기울여 행정력을 집중할 수 있도록 서면감사 위주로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공무원들의 업무 과중 부담을 줄여주고 대면 접촉을 최소화하는 대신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정부 및 서울시 재난지원금 교부 업무와 관내구역 방역활동 등 현장 시찰을 통해 미흡하거나 개선해야 할 점이 있는지 꼼꼼히 살피는 한편 이와 관련하여 격무에 시달리고 있는 직원들을 격려하는 시간도 짧게나마 가졌습니다. 이어서 다음 날인 십 일부터 금천구의회 행정사무감사위원들은 금천구청을 비롯한 주요 기관에 대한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습니다. 금천구청 전부서와 보건소, 시설관리공단 등 주요 기관을 대상으로 한 구정 전반에 대한 감사인 만큼 방대한 분량의 서류들과 함께 일대일 대면 감사가 장시간 진행되었습니다. 금천구의회는 행정사무감사 기간 중 청사 내 방역을 실시토록 하고 투명 가림막 설치 등 코로나십구를 고려하여 위생에 철저를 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감사장 출입 시 손소독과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등 자체 방역을 강화하였으며 출석 공무원도 필수 인원으로 최소화하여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금천구 전체 행정에 대한 감사인 만큼 위원들은 금천 구민을 위한 정책이 바르게 시행되었는지 살펴보며 잘못된 부분은 지적하고 잘된 부분에 대해서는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날인 십칠 일에는 그동안 실시한 행정사무감사에 대한 의원별 강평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 행정 업무에 대한 시정 및 처리 요구사항 삼백오십삼 건, 건의사항 마흔세 건, 모범 사례가 열다섯 건 등 총 사백십일 건의 행정사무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금천구의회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작게는 금천구 주민생활에 있어 불편한 점 개선부터 크게는 금천구 역점사업 진행에 대한 부분까지 꼼꼼한 점검이 이루어졌는데요. 이번 감사를 통해 나온 여러 사항들이 행정 업무에 잘 적용돼 주민 모두가 살기 좋은 금천구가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앞으로도 금천구 발전을 위해 더욱 노력해 나가는 금천구의회 모습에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금천구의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